재미없게 살기엔 남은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나이가 들수록 재미라는 단어가 점점 더 멀게 느껴집니다. 하루가 흘러가는 건 분명한데 그 하루에 뭐가 있었는지 잘 기억나지 않기도 하죠. 심지어 요즘은 무언가를 기대한다는 감정조차 사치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일어나서 밥 먹고 가끔 약 챙겨 먹고 티비 보고 다시 누워 자고. 그런 하루를 며칠, 몇 달, 몇 년째 반복하고 있다면 몸보다도 마음이 먼저 늙어간다는 게 어떤 건지 아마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주변에서 이제 좀 편하게 사세요라는 말을 할 때면 마음 한쪽에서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내가 정말 지금 편하게 살고 있는 걸까? 하루 종일 집에 있다고 그게 편한 삶일까? 아무도 나를 찾지 않고 아무도 내가 뭘 하는지 관심 없어 하는 이 생활이 이게 정말 팔자 좋은 건가? 그렇지 않다는 걸 알고 계시지요. 그저 쉬는 삶, 그저 조용한 삶, 그게 행복한 노년은 아니라는 것 말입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이 나이에 오히려 지금이 제일 행복하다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할 일이 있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즐겁게 움직이고 누군가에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냥 나 자신이 좋아서 살아가는 분들 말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조건이 특별해서일까요? 젊을 때부터 돈을 많이 벌었거나 자식들이 잘 돼서 뒷걱정이 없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만난 팔자 좋은 어르신들은 대부분 평범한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었습니다. 많이 가지지 않아도 멀리 가지 않아도 더 자기 하루를 자기 손으로 채우는 법을 알고 있는 분들이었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노년에 들어서 가장 힘든 감정은 외로움도 통증도 아닙니다. 나는 이제 아무 역할도 없는 사람 같다는 느낌. 이 감정이 사람을 무너지게 만듭니다. 실제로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족들하고도 대화가 줄고요. 친구들도 하나둘 아프고 바빠서 연락이 끊기니까 내가 그냥 사회에서 조용히 사라지는 기분이에요. 웃을 일도 없고 화날 일도 없어요. 그냥 아무 감정 없이 하루가 지나가요. 근데 그게 더 무서워요. 이걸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몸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움직임이 줄고 입맛도 떨어지고 잠도 뒤죽박죽이 됩니다. 하지만 병원에 가면 크게 아픈 데는 없다는 말만 듣게 됩니다. 왜냐하면 문제는 몸이 아니라 마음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만의 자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이 들수록 그 자리를 틈남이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자식도 사회도 이젠 더 이상 당신은 여기서 이런 역할을 하세요 하고 알려주지 않죠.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꼭 필요한 건 내 자리를 내가 만드는 훈련입니다. 거창한 일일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에 딱 하나라도 내가 주도해서 하는 일이 있으면 그 하루는 그냥 보낸 하루가 아니라 살아낸 하루가 됩니다. 이건 단순한 정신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자기 루틴이 있는 시니어일수록 우울감이 낮고 신체 건강도 더 좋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작은 활동 하나, 사람과의 연결 하나, 그게 삶 전체를 붙잡아주는 힘이 되어줍니다. 이 채널 내건강 차차차는 그 작은 변화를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 시작됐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단 나이들어 팔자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쉬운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과장 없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변화야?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만큼은 그 생각을 잠시 접어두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한 문장, 한 문장 들으시면서 마음속 어딘가에 오래 잠들어 있던 내 몫의 삶이 다시 깨어날지도 모릅니다. 나이가 들면 인생이 조금은 편해질 줄 알았습니다. 아이들 키우느라 정신없이 살던 날들도 지나가고 회사 걱정, 돈 걱정도 조금은 내려놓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 나이가 되고 보니 편해지기는커녕 마음이 더 허전해졌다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갈 곳이 없습니다. 누가 나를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 오늘 꼭 해야 할 일도 딱히 없습니다. 티비를 켜놓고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느새 점심이고 또 저녁입니다. 하루가 이렇게 지나가고 나면 오늘 나는 뭘 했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곰곰이 떠올려봐도 딱히 기억나는 게 없습니다. 몸이 아픈 것도 힘들지만 사실 더 힘든 건 마음입니다. 누군가에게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 사회에서 한 발짝, 두 발짝 밀려난 느낌. 전화벨이 울리지 않는 하루가 며칠, 몇 주 계속되면 괜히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 마음이 가라앉습니다. 젊을 때는 바빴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할 일이 있었고 사람들 속에서 부딪히며 살았습니다. 힘들었지만 그래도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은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몸은 쉬고 있는데 마음은 오히려 더 지쳐있다는 말을 많이 하십니다. 특히 혼자 계신 분들은 이런 마음이 더 깊어지기 쉽습니다. 아프면 챙겨줄 사람이 마땅치 않고 이야기할 사람도 점점 줄어듭니다.
예전에는 친구들과 자주 연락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먼저 전화하기도 망설여집니다. 괜히 귀찮게 하는 건 아닐까, 쓸데없는 이야기로 시간을 빼앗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런 마음이 오래 계속되면 몸까지 함께 무너진다는 데 있습니다. 기운이 없고 입맛이 떨어지고 괜히 여기저기가 아픈 것 같고 병원에 가도 딱히 큰 병은 없다는 말만 듣습니다. 하지만 본인은 압니다. 이건 단순한 몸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요. 요즘 어르신들 사이에서 오래 사는 게 꼭 좋은 건 아닌 것 같다 이런 말도 심심찮게 들립니다. 이 말 속에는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지금의 삶이 그만큼 버겁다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살아는 있지만 사는 것 같지 않다는 느낌. 이게 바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비교입니다. 주변을 보면 여행 다니며 즐겁게 사는 사람, 취미생활을 멋지게 하는 사람, 손주들 돌보며 바쁘게 사는 사람이 보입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 한쪽에서 이런 생각이 올라옵니다. 나는 왜 저렇게 못 살까? 나는 왜 이렇게 재미도 없고 의욕도 없을까? 이 비교는 자신도 모르게 자존감을 깎아내립니다. 사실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우리는 평생 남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부모를 위해, 자식을 위해, 회사와 가족을 위해 살아오느라 정작 나를 위해 사는 법은 배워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막상 내 시간이 주어졌을 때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 상태로 시간이 계속 흐른다면 노년은 점점 더 외롭고 더 불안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 준비 없이 맞이한 시간은 휴식이 아니라 공허함이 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공허함은 나는 팔자가 안 좋은 사람인가 라는 생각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시니어분들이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같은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지? 이 나이에 뭘 더 바랄 수 있을까? 남은 시간은 그냥 흘러가게 둬야 하나? 바로 이 지점이 지금 우리가 가장 솔직하게 마주해야 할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더 어려운 이유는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몸이 크게 아픈 것도 아니고 당장 큰 사고가 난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건강하신 편이잖아요. 이제 편하게 쉬셔도 되죠. 하지만 정작 본인 마음속은 전혀 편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내가 살아있는 이유를 느끼며 살고 싶어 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이 마음은 더 강해집니다. 그런데 하루하루가 의미 없이 흘러가면 사람은 점점 스스로를 낮게 보게 됩니다. 이제 나는 별일 없는 사람이구나. 없어도 되는 사람이 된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반복되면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몸도 그 영향을 받습니다. 괜히 여기저기가 아픈 것 같고 기운이 없고 밖에 나가기도 싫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움직임이 줄어들고 사람 만나는 일도 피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외로움은 더 깊어지고 다시 마음이 가라앉는 나쁜 흐름이 계속 이어집니다. 특히 이 나이에는 마음의 문제를 스스로 인정하지 않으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뭐가 힘들다고 그래. 이 정도는 다 참고 사는 거지. 이렇게 넘기다 보면 도움받을 기회도 놓치게 됩니다. 하지만 요즘은 의사들도 말합니다. 노년기의 건강은 약보다 생활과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요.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시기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루, 이틀은 그냥 흘려보내도 괜찮아 보이지만 그 하루가 쌓여 일 년이 되고 그 일 년이 몇 년이 되면 왜 그때 아무것도 안 했을까 하는 후회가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공허함은 그냥 참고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요즘 많은 시니어분들이 비슷한 마음을 안고 살고 있습니다. 은퇴는 했지만 새로운 역할은 없고 자식들은 바쁘고 세상은 빠르게 변해 따라가기 어렵다고 느껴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혼자만 뒤처진 것 같다는 생각은 사람을 더 움츠러들게 만듭니다. 무엇보다 안타까운 점은 이 시기가 사실은 가장 자유로울 수 있는 시간이라는 사실입니다. 남 눈치 보지 않아도 되고 회사 규칙에 묶이지도 않고 내 속도대로 살아도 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이 자유가 기쁨이 아니라 불안과 외로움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의 문제는 단순히 심심하다, 할 게 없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의 노년을 어떤 마음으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지금 이 상태를 그대로 두면 노년은 점점 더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를 제대로 바라보고 이유를 이해한다면 삶의 방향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지금 이야기해야 합니다. 지금 느끼는 이 허전함과 공허함은 나약해서 생긴 게 아니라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노년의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현실을 제대로 아는 것이 다음으로 나아가기 위한 첫 번째 이유이자 출발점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건 그냥 기분 탓 아니야?
나이 들면 원래 다 그런 거지. 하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다는 사실이 여러 연구와 조사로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분들이 하루 생활에 특별한 의미를 느끼지 못한다고 답했습니다. 또 다른 조사에서는 혼자 보내는 시간이 길수록 우울감과 불안감이 크게 늘어난다고 합니다. 즉, 마음의 공허함은 개인의 성격 문제가 아니라 아주 많은 시니어분들이 겪는 공통된 현실이라는 뜻입니다. 의사들과 전문가들도 같은 말을 합니다. 노년기에 가장 중요한 건강 문제는 혈압이나 혈당 수치보다 삶의 의욕이 남아있는가라는 질문이라고 말입니다. 실제로 대학병원 노인정신과 교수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작은 목표가 있는 노인은 같은 나이여도 병원에 오는 횟수가 훨씬 적다. 약을 많이 먹는 것보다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몸 상태를 더 크게 좌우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떠올려 보겠습니다. 칠십 대 초반의 한 어르신은 퇴직 후 집에서 거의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딱히 아픈 곳은 없었지만 늘 피곤하고 입맛도 없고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아졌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큰 문제 없다는 말만 들었죠. 그러던 중 동네 복지관에서 주 이 회 걷기 모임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억지로 나갔지만 한 달쯤 지나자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몸무게나 검사 수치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생겼다고 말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의미 있는 하루가 사람을 어떻게 바꾸는지 보여주는 예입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노년기에 새로운 취미나 역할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위험이 낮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머리를 많이 써서가 아니라 사람과 연결되고 자기 역할이 있다는 느낌이 뇌를 더 건강하게 만든다는 설명입니다. 복잡한 공부가 아니어도 정기적인 모임, 작은 봉사, 손주와의 약속 같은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반대로 아무런 계획 없이 집안에서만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면 몸도 빠르게 약해집니다. 움직임이 줄어들면 근력이 떨어지고 근력이 떨어지면 넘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넘어질까봐 더 안 움직이게 되고 이런 흐름이 반복되면 노년의 삶의 질은 급격히 낮아집니다. 이 역시 많은 통계가 이미 보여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근거는 바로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비슷한 나이인데도 유난히 밝고 건강해 보이는 분들 한 번쯤 떠올려 보셨을 겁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은 대단한 재산이나 특별한 재능이 아닙니다. 대부분 자신의 하루를 스스로 채우고 있다는 점입니다. 정해진 산책 시간, 매주 만나는 사람, 계속 이어가는 작은 약속, 이런 것들이 쌓여 삶의 중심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노년의 건강과 행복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하루를 어떻게 사느냐에 달려 있다고요. 지금 느끼는 공허함을 그대로 두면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깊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근거들이 보여주듯 이 문제는 분명히 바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을 들으면서 속으로 이런 생각이 드셨을지도 모릅니다. 말은 쉽지, 현실은 다르잖아. 지금 와서 뭘 시작한들 무슨 의미가 있을까? 나는 그런 사람들처럼 밝지도 않고 체력도 없어. 이제 와서 뭔가 바꾼다는 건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시고 그 마음은 결코 틀린 게 아닙니다. 우선 이제 너무 늦은 것 같다는 말부터 생각해보죠. 사람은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새로운 걸 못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예전처럼 빨리 배우거나 금방 익숙해지는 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예 못하는 건 아닙니다. 세상에는 칠십 대의 글씨를 다시 배운 분도 있고 팔십 대의 그림을 시작해 전시회를 연 분도 있습니다. 물론 그런 사례를 들으면 또 이런 생각이 들죠. 저건 특별한 사람이니까 가능했겠지. 그런데 실제로 그런 분들을 직접 만나보면 대부분 평범한 어르신들이십니다. 다만 한 가지, 처음에 작게라도 시작했다는 것이 다른 점입니다. 체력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 걱정입니다. 무리하게 새로운 활동을 하거나 자신의 몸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움직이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변화는 크고 힘든 활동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집 앞 공원을 하루에 십 분만 걸어보기, 라디오를 들으면서 메모 한 줄 적어보기, 전화로 친구에게 안부 인사 한번 하기, 이런 일들은 힘을 많이 들이지 않아도 되고 몸 상태에 따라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변화냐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작은 행동 하나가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아침에 오늘 내가 할 일이 하나만 있어도 사람 마음은 달라집니다. 기다리는 일이 있다는 것, 스스로 정한 약속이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삶의 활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자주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지 않아. 모임이나 활동은 성격상 안 맞아. 네, 맞습니다. 모든 사람이 활발하고 사교적인 건 아닙니다. 조용히 혼자 있는 걸 편하게 여기는 분들도 많죠. 그런 분들에게 억지로 모임에 나가라고 하는 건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나한테 맞는 방식을 찾는 것입니다. 남들과 똑같이 할 필요 없습니다. 누군가는 하루에 두 시간 모임에 나가야 즐거운 사람이지만 누군가는 창문 열고 햇살을 보며 차 한 잔 마시는 시간이 가장 소중한 순간일 수 있습니다. 어떤 방식이든 내 삶에 기다려지는 무언가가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나는 평생 남 뒷바라지만 하고 살아서 지금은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어. 이 말엔 참 깊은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자식 키우고 가족 챙기느라 정작 자신을 돌아볼 시간조차 없었던 세월이 그만큼 길었다는 뜻이죠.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내 마음 한 번쯤 들여다봐도 됩니다. 처음부터 뭔가 대단한 걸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씩 아주 천천히 나는 어떤 걸 좋아했지? 어릴 때 하고 싶었던 게 뭐였지? 이런 질문부터 던져보면 됩니다. 처음엔 생각도 잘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마음속 어딘가에 숨겨져 있던 작은 바람 하나쯤은 떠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지금 내 상황은 특별히 더 어려워서 이런 이야기들이 와닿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정말 그렇다면 더더욱 지금 이 마음을 누군가와 나누는 게 필요합니다. 주민센터, 복지관, 보건소. 이제는 시니어를 위한 프로그램들이 생각보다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혼자서 다 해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도 용기 있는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공허함과 외로움, 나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이 된 걸까 하는 이 깊은 물음 앞에서 어떻게 다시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까요? 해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아주 작고 아주 쉬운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한꺼번에 인생을 바꾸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내가 나를 위해 할 수 있는 일 한 가지를 찾아보는 것, 그걸로 충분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고 하늘을 한번 보는 것, 밥 먹고 나서 집안에서 오 분만 천천히 걸어보는 것, 종이 한 장에 오늘 내가 할 일 한 가지를 써보는 것, 전화번호부를 펴서 오랫동안 연락 안 했던 사람에게 안부 문자 하나 보내는 것, 라디오를 들으면서 메모지에 떠오르는 단어 하나 적어보는 것. 이런 것들이 겉으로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하나가 턴 내 삶의 중심심점이 되어줍니다. 하루를 흘려보내는 사람이 아니라 하루를 살아내는 사람이 되는 첫걸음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내게 잘 맞는 활동이 있다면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세요. 동네 주민센터, 복지관, 도서관, 보건소. 요즘은 시니어를 위한 프로그램이 정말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뜨개질, 노래, 그림 같은 취미반, 스마트폰 배우기, 건강체조, 걷기 모임, 동년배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는 소모임까지. 이런 곳에 한 번만 가보면 내가 너무 오랫동안 혼자였구나, 생각보다 나 같은 사람도 많구나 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만약 직접 나서기 어려우시다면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만 해보세요. 제가 이런 걸 해보고 싶은데요. 이 한마디면 됩니다. 생각보다 친절하게 안내해주고 집까지 찾아오는 방문 상담 서비스도 있습니다. 혼자만의 힘으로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는 연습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항상 누군가를 먼저 챙기고 자신은 늘 뒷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나를 위해 시간을 쓰고 내 마음을 살펴주는 것이 더 이상 미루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되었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나이들어 팔자 좋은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도 자식이 효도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내 하루를 스스로 채우는 사람, 내 마음을 내가 먼저 들여다보는 사람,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내 삶의 속도대로 걸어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짜 팔자 좋은 사람입니다. 끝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지시나요? 그러면 그 하루 속에 작은 내 것 하나만 만들어 보세요. 작은 약속 하나, 작은 습관 하나, 작은 기쁨 하나가 여러분의 나머지 인생을 전혀 다른 방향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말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시간은 흘러가지만 그 시간 속에 무엇을 담을지는 내가 선택할 수 있다. 이제 그 선택의 순간이 여러분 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으로 여러분의 팔자 좋은 인생을 하나씩 다시 그려보시길 바랍니다.